롯데 케이티는 케이티가 사 대 이로 승리. 일단 패한 롯데 얘기부터 좀 할게요. 롯데 분위기가 안 좋은데? 그죠?
지표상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죠.
분위기 많이 안 좋아요.
예.
예. 일단 롯데 유월 오늘 경기 전까지 기록 보면 오 승 십삼 패예요.
마이너스 여덟 개.
예. 오늘 경기 전까지 기록입니다. 팀 타율이 이 할 오 푼 사 리, 리그 전체 구 위. 마운드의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삼사로 리그 최하위. 볼넷을 가장 많이 내줬습니다. 구십 개를 내줬어요. 홈런을 열네 개를 맞으면서 최다 피홈런 이 위, 칠십팔 득점에 백이 실점, 삼진 백사십사 개, 최다 이 위. 모든 그 지표로 보자면 뭐 좋은 게 없네. 네, 좋은 게 없어요. 롯데 어떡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구에서 마운드가 붕괴가 됐을 때 어, 팀이 어떻게 무너지는가에 대한 가장 어, 잘 드러내주는 구단이 요즘에 롯데인 것 같아요.
예. 네네. 그렇죠.
예.
오늘까지, 오늘 패한 것까지 해서 오 승 십사 패예요. 이번, 이번 달에, 유월에.
예.
자, 그러면서 지금 꽤 많이 지금 분위기가 좀 어수선한데, 오, 어디, 어디서 원인을 찾아보는 거야? 어쨌든 전체적으로 지금 안 좋단 얘기잖아요.
확실히 롯데 성적이 좋았던 저 사월 말하고 오월하고 지금 비교를 해보면 경기력에 있어서 어떤 차이가 드러나냐.
네. 음.
그냥 깔끔했어요.
음.
어. 뭔가 잽을 날리고 카운터 펀치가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에는 카운터 펀치가 들어가서 상대방을 넉다운 시키고, 하지만 요즘에 들어서는 유효타가 사라진 그런 느낌이 드는 롯데의 공격력이고, 오늘 경기에서도 나타났지만 중계 플레이에서 유격수의 글러브에 맞고 굴절이 되면서 실점이 되고, 또 이인복의 몸쪽 하이패스볼을 어, 유강남이 잡지 못하면서 또다시 실점으로 연결이 되고, 한동희의 실책, 뭐 만루 찬스에서 예전 같았으면은 중요한 순간에 어떤 한 방이 나오면서 승리를 가져왔던 롯데인데, 최근에 들어서는 그런 클러치 상황에서의 다득점을 완전히 잃어버린 모습이에요.
네. 음. 네네. 그렇죠. 그 복싱이나 그 유에프씨 격투기 보면 좋을 때는 공격이 연타로 딱 들어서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빵 치고 다음 주먹 들어갔는데 그게 안, 안 먹히는 거야.
또 유도나 펜싱에서도 태권도에서도 자, 공격을 했을 때 점수가 올라가는 유효 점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유효타가 나, 나가야 되는데 그런 유효타가 없는 거죠.
예. 유효타가 있죠. 그렇지, 유효타가 있지. 그러니까 상대가 별로 데미지를 받지 않아요.
그렇죠.
지금 여러분 댓글 보니까 롯데가 어느새 일 위와 승차가 여덟 점, 팔 점 차로 벌어짐.
어.
그나저나 서튼 망무새는 오늘 없으신가? 올스타전은 왜 부산에서 하는 거야? 승질나서 지금. 이피엘 어벤져스님께서는 롯데 성적이 안 좋으니까 올스타전을 부산에서 하는 것도 화가 난다 이거야 지금. 화가 난다.
미치겠다.
야, 그래도 얼마나 대단하냐면, 자, 유월 성적이 오늘 패까지 해서 오 승 십사 패인가요?
예. 예, 오 승 십사 패.
그럼 마이너스 구란 말이에요.
예.
근데 아직까지 롯데가 오 할 승률을 기록하고 있다.
벌어놓은 게 있어서 그런데 이게 벌기는 힘들지만 까먹는 거 잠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한 가지 희망을 가져볼 수 있다라는 거는 기아하고 두산이 같이 <laughs> 뭐뭐 짓을 하고 있다.
어. 어.
<laughs>
그냥 뭐뭐지 얘기해. 삽질하고 있다고 얘기해요. <laughs> 저 후세님, 선수단 구단주님이 선물한 에어팟이랑 다이슨 다 반납해라.
예.
장어 도시락도 먼 거 다 토해라. 도시락 삼백 개 쌌다 그랬잖아.
그거를
토해내긴 그렇고 먼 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도시락 그 최소한 한, 이, 한 삼만 원 하지 않겠어?
아, 아니 그거를 저는 선수들도 고생을 하지만 팬분들한테 좀 도시락을 돌렸으면 어땠을까? <laughs>
엔씨가 부산으로 오면 안 되나? 안 돼요. 롯데 좀 사라졌으면 못 사라져요. 어, 쌍리님께서 전 개인적으로 꼴찌는 한화일 거라 굳건히 믿습니다. 팔 등이나 구 등이 롯데 아니면 두산. 예, 그런 얘기 들으면 한화편 열받죠.
야, 저는 케이티가 야금야금 승수를 챙기면서 지금 마이너스 일곱 개인가요?
네. 예.
야, 저는 케이티의 행보가 사뭇 궁금해집니다.
<laughs> 우리 서할산 선생님께서 두산은 포크레인으로 안 파요. 삽질 안 함. 포크레인으로 판다고. 삽질 안 한대. 다 토해내, 토해내라. 너희는 먹을 짝이 없다. 후세님. 예.
두산에 뭐 바켓이 있으니까요. <laughs>
제이에이치제이님 믿지마. 한화는 꼴찌 아니거든? <laughs> 아니거든 이거. <laughs> 낙후된 부산 스포츠. 예. 이게 참 보세요. 시즌 초반에 케이티 보세요. 자, 저 팀이 시즌을 치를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했는데 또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예.
롯, 롯데가 지금 이렇지만 보세요.
말도 안 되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또 어느 순간 확 달라집니다. 근데 그 달라지는 그 계기가 말도 안 되는 걸로 뭐 이런 걸로 달라진다고 할 정도의 요, 요, 요만한 걸로 달라질 거예요.
예.
전 그렇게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참. 자, 일단 그렇고. 다음 제 기아 한화로 갑니다. 아, 롯데 그 얘기 나균안 선수 부상이에요, 지금. 팔꿈치? 그죠? 어, 팔꿈치 염증. 어떡하지?
큰일 났죠.
나균안이 롯데 지금 희망이었는데 어제 오 이닝 육 실점.
음.
뭐 내용도 내용이지만 부상으로 지금 빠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염증으로 그치면은 그나마 다행인데, 어, 주사를 맞고 보강 운동을 하고 회복을 하면은 그나마 한 이 주 정도면은 염증은 가라앉거든요.
네네. 예.
근데 이제 염증에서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지게 되, 예.
이어질까봐. 그렇죠.
그 사이에 누군가가 또 채워줘야 되는데 차우찬이 나와주면 참 좋은데 아직
항상 네. 나균안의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대체 선수가 롯데에서는 지금 없, 없잖아요.
없어. 없어요.
예.
없어.
그래서 만약에 복귀 시점을 조금 더 급하게 당기려고 하다가 나균안 선수도 빨리 페이스를 좀 끌어올리려고 몸을 만들려고 하다가 이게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저 빈자리를 누군가가 채워줘야 하는데 그 누군가가 과연 누가 될 것이냐는 거죠.
네. 저는 김진욱이 아닐까 생각해요.
김진욱, 김진욱이 뭐 선발 가능하죠.
네. 네.
예. 어쨌든 채워야 돼요. 경기 내용은 내용이지만, 그죠?
뭐 차우찬도 롯데에서 하나의 대안으로 지금 준비를 시키고 있는데 어, 선발 투수로서 기본적으로 타자들과 어, 싸움을 해낼 수 있는 구위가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예. 음. 그렇죠.
하지만 지금 차우찬의 구속으로 봤을 때는 어, 일 군의 타자들을 상대하기에는 조금 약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그렇죠. 예. 자, 어쨌든 뭐 이 롯데가 좀 걱정인데 승리한 케이티 입장에서는 뭐 룰루랄라지 뭐. 어? 케이티는 룰루랄라예요.
아, 케이티는 빈틈이 없어요. 빈틈이 또.
오늘 벤자민이 나와서 오 이닝 일 실점 시즌 자신의 칠 승 기록을 했고 거기에 불펜 나왔던 주권, 손동현, 박영현, 김지훈까지 잘해줘요.
네. 아, 박영현이 너무 잘해주고 있고요.
예.
자, 돌아올 선수를 기다리고 있다가 선수가 돌아왔는데 그 선수의 활약이 미비하다고 생각을 해봐요.
으흠.
근데 케이티에서는 돌아온 선수들이 다 잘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다 잘해. 예. 황재균 선수가 또 오늘 삼 루타 치면서 십팔 년 만에 데뷔 이후에 십팔 년 만에 삼천 루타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예. 야.
케이비오 역대 스물한 번째. 삼천 루타. 홈런이면 사 루타잖아요.
예.
그걸 삼천 루타라는 거예요. 삼천 루타.
천 번, 거의 천 번 가까이 한 거네요. 한 팔백 번을.
그렇죠. 아, 대단한 거예요, 진짜.
예.
예. 어쨌든 황재균 선수 추가하고요. 거기에 뭐 배정대도 그렇고 돌아온 선수 박병호 그렇고 박경수도 뭐 수비 쪽에서도 어, 잘해주고 있고.
박병호, 예, 박병호도 회복이 됐고. 어유, 그럼요.
예.
예.
거기는 아유, 그 내야 쪽은 뭐 평균 연령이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양로원 수준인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김상수가 막내야. 우리 상수가 막내네. 어디 가서 막내를 해보겠어? 케이티 참 고마운 팀이에요. 지나고 나면 선배 대부분 알잖아. 막내 때가 좋은 거.
그쵸.
상수 좋을 거야 아마.
<laughs> 아직까지도 후배들한테 밥 사는 것보다 자기가 얻어먹은 게 많을걸요.
그렇지. 형, 형, 형 그러고 다니면서 나이가 몇인데. 그러니까 지금 케이티가 어쨌든 고참들이 잘해준 거지만 여기도 빨리 빨리 대피, 대비를 해야 돼요.
예, 준비해야죠.
아니면 자칫 삼성 같은 경과, 결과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예.
있을 때 챙겨놔야 돼. 그죠? 있을 때. 어쨌든 케이티가 오늘 이기면서 야, 케이티도 지금 기세가 괜찮아요. 롯데에게 스윕승을 했죠.
예.
그죠? 아, 케이티가 올라옵니다. 꼬물꼬물꼬물꼬물 케이티가 올라옵니다.